엄마, 근데 지엄이에서 들었는데, 콩 노란색 콩 먹으면 머리가 단단해, 머리가 돌로 변한데, 콩하고 하면 그냥 노란색 콩을 먹고,
응. 그래?
응, 응.
그런 거 있었어? 음.
머리가, 지엄이 머리가 빨강색, 단단한, 구멍이 있는 돌로 변했지 뭐야?
이러면은 숙제 어떻게 하겠어?
그래서 콩순이한테 콩 하고 박치기 했어.
빨리 숙제 끝나고 얘기해봐. 우리 도윤이 잘하네. 손가락 이용하면 되지, 10개.
응?
손가락 이용하면 돼. 손가락 모두 10개. 맞아? 오, 완성.
됐다.
음, 보자. 첫 번째,
몇 점이야?
첫 번째 맞았고, 두 번째 잘했고, 세 번째 잘했고, 네 번째 잘했고. 에, 이거 틀렸어.
어?
이거 틀렸어.
그럼 99점이야.
이거도 틀렸어. 하고, 이것도 맞고, 이거는 틀리고, 이거는 맞고, 이것도 틀리고, 이것도 맞고,
안 돼. 안 돼!
이거는 이거 21에 900이 11 아니고, 그래서 결과는 3이 틀리고 이거 맞고.
간다.
지금은 X 하는 게 다시 한번 계산해 보세요.
아!